베리드 영화 보신 분들 많으실까 한번 이제 슬슬 얘기 나눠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동호 씨.
네, 안녕하세요. 누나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화 베리드 보셨어요?
베리드요?
네.
아니요, 베리드 영화는 못 봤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뭐 물어볼까? <laughs> 어딘가에 갇혀본 적 있어요? <laughs> 가라가라 갇혀, 확 갇혀.
아,
오.
뭐야? <laughs> 뭐야?
누나한테 확 갇혔잖아요.
<laughs> 자, 우리 베리드 본 사람 어딘가 있을 거야.
제가 7년 전에 영화를 봤더라고요.
응. 7년 전.
연극배우인데 그걸 연극으로 만들어줬어요.
응. 응.
아, 베리드를요?
아, 진짜?
네네.
응.
그래서 제가 그 통화하는 와이프 역할을 하고 과 선배가 그 남자 역할을 했고 전화기가 블랙베리였어요. 그래서 그 소품까지 구하려고 제가 그 블랙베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네이버 카페에 네.
<laughs>
나 거기 회원이야.
기계를
블랙베리를 사랑. 나 거기 회원이야.
그리고 블랙베리가 배터리가 되게 빨리 닳는데 그 배터리가 오래 가는 거는 굉장히 <laughs> 옥의 티 중에 티라는 점.
응. <laughs>
아,
일부러 블랙베리를 선택한 것 같더라고요. 보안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예.
첩보 영화에서도 블랙베리를 사용하더라고요.
음,
한국에서도.
아, 블랙베리 전사하신 줄 알았어.
음.
이렇게 다 알고 계시는 게 많아, 블랙베리.
아예 블랙베리만 한 15년을
역시 카페 회원.
역시 카페 회원, 와.
사용하다가.
우리가 스피커를 안 드렸던 분 한 분만 제가 연결을 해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지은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잠깐 짧게 부탁드리고요. 혹시 추천하고 싶은 자기가 다음에 했으면 좋겠다 하는 뭐 영화 있으실까요?
아, 저 음악하는 정재은이라고 하고요.
네.
얘기 나눌 때 저희 클럽하우스 안에 애니메이터들 활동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같이 얘기 나누면
와, 잘한.
갑자기 로봇가 얘기하는 거 아니야?
로봇. <laughs> 인조인간.
AI야? 네, 갑자기 지은 씨 죄송한데 갑자기 어디 사이버로 들어가셨는지 이렇게 들렸어요, 진짜.
클럽하우스에서 활동하시는 디즈니 애니메이터 분들이 계세요.
오, 그분들 함께 해서 좀 합방 한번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자주 출몰하십니다.
그렇군요. 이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다 같이 모여서 정말 다 같이 하고 싶어요. 영화 얘기 많이 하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형님 프로필이 강동원이니까 일단 <laughs> 형씨.
반짝반짝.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동원 씨.
아, 진짜 동원 씨.
<laughs>
선배님 잘 지내셨어요?
<laughs>
강동원 씨 연결되셨어요.
뭐야? 강동원 씨가 지금 여기 참여해 주셨어요. 그치? 뭐 웃음소리 비슷해. 미치겠다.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laughs> 형준 씨 짧게 자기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그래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성대모사하는 24살 노형준이라고 하고요. 미래의 승무원 혹은 쇼호스트 꿈꾸고 있고, 여러분들 좋은 시간 좋은 자리 통해서 이렇게 좋은 인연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저도 영화 되게 좋아해서 되게 반갑습니다.
나 진짜 죄송한데 연락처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목소리 비슷해서 진짜 짜증나. 강동원 씨 그 특유의 그 웃는 표정이 있거든요. 비슷해요, 그 부분? <laughs> 저희 단체 영화 관람할 때 꼭 오셔야 돼요.
네, 그것도 있고 뭐 시네마사지 그 전에 광고할 때도 제가 하면 될 것 같네요.
아! 광고까지.
프렌치 카페 한번 해드릴까요?
네.
<laughs> 마지막으로.
자, 네, 프렌치 카페 인사하면서 오늘 짭동원 씨 보내드릴게요.
프렌까지 좋아요. 좋은 카페, 프렌치 카페, 카페 믹스.
<laughs> 와!
와.
우리 안 만나도 되니까 계속 전화 통화하면 안 돼요?
그래, 스피커폰으로 하시면서 약간 친분 가시.
네, 그럼 제가
그러니까 내가 내 연락처 알려드릴 테니까 어디야? 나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알았어, 퇴근 출근 잘해. 막 이런 거 하고 싶어.
네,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laughs> 동원아, 나 있잖아. 지금 이제 다 촬영 끝나가고. 근데 오늘 조금 늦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집에 가자마자 전화할게.
그러면 곤란한데.
<laughs>
기다릴 수 있을까?
아니, 나 빨리 갈게. 나 안 해도 돼. 일 안 해도 돼. 그냥 집에서 만나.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진짜 비슷하다.
네, 감사합니다.
웃음소리. 아, 너무 감사해요. 아니, 짭동원님.
만수무강하시고 늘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네 마사지가 정말 영화인들의 모임이 된 느낌인데, 아, 오늘 너무 즐겁고 새로운 분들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네요.
여기 저희 촬영 장소 협찬해주신 레리더버드 충무로 레리더버드.
응, 응. 아, 그쵸. 여기 촬영 장소가 레리더 버드라는 스페인 통닭 집이에요. 여기 충무로죠, 충무로.
네, 충무로 6번 출구로 나오면은 바로.
우리 이따 먹어봐야죠.
스페인 통닭 잡수시러 오면서 이 장소에서 영화 베리드 본 리뷰 인증샷 인스타그램 올리시면 제 이름으로 와인 한 병 쏩니다.
네. 씨네마사지 구독자 와인 서비스라고 합니다.
<laughs> 아, 우리 오늘 주물럭주물럭 시네 마사지는 여기까지고요. <laughs>
마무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동원 안녕.
네, 선배님 오랜만이네요.
<laughs>